안녕하세요, 김현우 프로입니다. 오늘 여기가 어디죠?
일동 레이크.
일동레이크에 나왔는데 오늘 이제 9홀 정도 제가 그 필드를 돌면서 이제 코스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좋은 팁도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지금 바로 치겠습니다. 오케이. 가시죠. 현재 180m 이렇게 왼발 오르막인데요. 왼발 오르막에서는 180m 4번 아이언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어디 갔지? 넘어갔어? 아, 너무 잘 맞았어. 살찌더니 거리만 많이 늘었어. 아, 정말.
저 뒤에 나란히 두 개 있네요.
아, 쉽지 않네. 쉽지 않아. 자, 이런 발끝 내리막에서는 아무래도 오른쪽 턱이 높기 때문에 오른쪽 발을 조금 빼고 치는 게 좋고요. 전체적으로 왼발 내리막이기 때문에 또 클럽은 열어주는 게 좋습니다. 뭐 꼭 그렇다고 해서 잘 치는 건 아닙니다. <laughs> 지금 상황이 너무 어려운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파5 548야드. 네, 굉장히 골프장이 깁니다. 이제 많은 프로님들은 two on을 노리는데 저는 사실 그렇게 two on을 적극 권장하거나 그리고 공격적인 플레이어는 아니기 때문에 최고의 라이가 나오지 않으면은 절대 two on을 노리진 않습니다. 뭐 절대는 좀 그렇지만 좀 안정적인 플레이를 특히 이제 초반 라운드 때는 그렇게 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분명히 페어웨이였는데?
벙커샷 하나만 알려주시죠.
아, 벙커샷. 자, 여기서는 체중을 왼쪽에다가 조금 더 많이 놓고요. 자, 머리의 움직임을 최소화시키는 게 좋습니다. 스피드는 70%만.
뭐 이렇게 해도 가끔 칩니다. 네. <laughs> 예. 뭐 이렇게 해도 가끔. 네. 아, 좋은 걸 보여줬었는데. 아, 망했다. <laughs> 어휴, 진짜. 답답합니다. 아휴. 아까 182 4번 아이언이 컸으니까 이번에는 아, 왼발 오르막이 좀 심한데요. 한 번 더 4번 아이언을 부드럽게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괜찮습니다. 뭐 어프로치로 또 세이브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파5는 드라이버를 못 치면 second shot, second shot을 못 치면 third shot, third shot을 못 치면 어프로치 기회가 있으니까, 네, 그래서 기회가 많은 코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는 게 좋겠죠. 자, <laughs> 왜 구차한 변명 같아? 15m carry, 굴러가는 거리는 한 7m 정도 잡고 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의 위치는 약간 왼발 내리막이라서 스핀 먹이기가 되게 쉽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아, 어렵다.
어떤 거를 딱 하나 집중하면 좋을까요?
절대 띄우려고 하면 안 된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지금 왼쪽이 꺼져 있기 때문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오른쪽을 좀 빼줘야 백스윙 때 클럽이 조금 더 매끄럽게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아, 감사합니다. 쉽지 않네.
일단은 1.5, 2m 퍼팅인데 어떤 걸 좀 중점적으로 보면 좋을까요?
네. 아, 숏퍼팅일 때는 일단은 체중 분배를 왼쪽에다가 70% 정도를 놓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지 몸의 흔들림이 없기 때문에 훨씬 더 좀 방향성에 유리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어드레스에서 왼쪽에 한 70% 정도 놓고 이렇게 하면 들어갑니다. 네. 아우, 다행이다. <laughs> 어우, 보기할까봐 깜짝 놀랐어. 네, 해서 총 4번의 기회가 있다. 네. 드라이브 못 치면 second shot, second shot을 못 치면 third shot, third shot을 못하면 어프로치, 어프로치 못하면 퍼터. 네, 좀 구차한 변명이지만, 네, 화이팅. 너무 어렵다.
165m 파3에 나와 있는데요. 저는 현재 5번 아이언을 부드럽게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 아이언 아주 부드럽게. 네, 그랬구나. 몰랐네. 뭐 여기는 아무래도 이제 거리감이 중요하기 때문에 방향보다는 빈 스트로크 할 때 가끔 이게 볼을 보면서 스트로크 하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이렇게 아래쪽을 보면서. 그런데 되도록이면은 좀 더 홀컵을 보면서 뭐 느낌이 오지 않더라도 좀 거리감을 느끼려고 하는 게 좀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그렇다고 뭐 거리가 딱 맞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laughs> 자, 파4 전홀에 이제 깔끔하게 3펫을 하고, 자, 400, 파4 410m, 네, 한번 잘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빈 스윙을 거의 안 하시던데 또 다른 또 이유가 있나요?
네, 일단은 저는 조금 생각을 줄이기 위해서, 네, 생각이 좀 많은 타입이기 때문에 저는 빈스윙을 좀 하지 않는 걸 선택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힘도 들고요. 우리 아마추어 분들도 좀 체력이 없는 분들이라면 <laughs> 빈스윙을 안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생각이 많아서 빈스윙 할 때. 여러분, 드디어 135m 버디 찬스가 왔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또 못 칠 수도 있다. 여러분들, 저는 참고로 이렇게 주로 말을 하는 프로기 때문에 그렇게 막 현역처럼 플레이를 잘할 수 없다는 점만 참고를 해주세요.
아까 칭찬을 좀 많이 해주시던데 잘한다.
네, 어떤 칭찬이요? 누가요?
다른 프로님들한테 이제 칭찬을 막 해주시던데 칭찬을 많이 해서 무너뜨리는 방법이 있다고요?
아, 네네네. 아, 있죠. 여러분들 혹시 거리가 주변에 정말 많이 나가는 플레이어가 있다면, 그러니까 물론 쓰라는 건 아닙니다. 이게 우리 골퍼분들이 실제로 이게 또 민폐가 될 수 있다. 거리 많이 나가는 사람한테 계속 비행기를 태우는 거예요. 야, 쟤 봐봐. 드라이버 너무 많이 나간다. 봐봐, 봐봐. 이런 식으로 계속 얘기를 하잖아요. 그럼 1번 홀에서 힘이 들어가고 또 2번 홀에서 힘이 들어가요. 2번 홀 가서 또 제 거리 엄청 나간다? 이런 식으로 계속 pressure를 주다 보면 그 친구는 어쩔 수 없이 힘이 들어가요. 그래서 막 정말 정말 싫은 사람이 있다면 한 번쯤 계속 칭찬을 계속 해주는 것도 이제 보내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또 이렇게 좋은 분들하고 할 때는 이제 너무 많은 칭찬도, 비거리 칭찬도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을 참고해서 한번 플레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디봇 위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페어웨이 벙커와 거의 동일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게 지금 이제 4번 홀이잖아요. 웬만하면은 다 170m, second shot이 180m니까 여기는 노려볼 만한 데가 별로 없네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피디님?
저 같은 아마추어한테는 사실 거리가 가장 무서운 적이기 때문에.
네. 아, 그쵸. 옛날에는 이 일동이라는 코스가 그 PGA Q스쿨을 봤던 코스라고 합니다. 굉장히 오래전이죠? 네, 한 10년 전? 그 정도로 전 알고 있는데, 저희 스승님이 이제 Q스쿨을 여기서 보셔서 따셨으니까. 네. 스코어가 안 나올 때 인터벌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저는 조금 많이 줄이려고 합니다. 인터벌을 너무 길게 가져가는 것보다는 최대한 짧게 가져가는 게 좀 더 아까도 얘기했지만 생각을 줄일 수 있는 하나의 포인트가 되고요. 빈스윙도 이제 플레이가 안 될 때 굉장히 많이 하는 분들이 있어요. 평소에는 한 번, 두 번 했다면 이쪽으로 나오시죠. 한 세 번씩, 네 번씩 하게 돼요. 이게 안 맞으면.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평소에 하던 한 번이면 한 번, 두 번이면 두 번, 네, 아니면 저처럼 안 하시거나 그렇게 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